엄마 이름이 뭐예요?
엄마!
아빠 이름이 뭐예요?
아빠, 아빠야.
아빠 어디 있어요?
안녕하세요, 아빠. 아빠!
집이 어디예요?
집이 우리 집이에요.
이렇게 엉뚱한 아이들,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면 대답은 더 어려워집니다. 아이에게 물어보지 말고 지문에게 물어보세요. 지문등 사전 등록을 하면 혹시라도 잃어버렸을 경우 소중한 우리 아이를 찾는 시간이 빨라집니다.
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어요. 어, 다윤이 이러다 못 찾는 거 아니야? 가슴이 뛰고 눈앞이 캄캄해졌어요. 지문 등록은 아이 손을 놓지 않는 보호자가 되어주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엄마, 나 근데 어떻게 찾았어?
다윤이랑 엄마는 항상 이어져 있거든.
아이들의 소중한 일상을 위해 경찰청과 유플러스가 함께합니다. 지문등 사전 등록 방법 세 가지. 하나, 경찰서에 방문해 직접 등록하거나 둘, 안전드림앱으로 지문 등록. 셋, 유플러스 매장에 오시면 통신사와 관계없이 지문 등록 방법을 안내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.